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 토요일입니다. 아, 오늘 노인대학 무료급식소에서 지금 행사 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음식을 만들고 하는데 오늘 봉사자가 많이 왔습니다. 우리 이기남 어머니께서 봉사자가 많이 오는 날 제일 좋아하는데 오늘 좋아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많이 어, 봉사자 오셨는데 예, 오, 오이는 우리 자원봉사 하시는 오승년에서 갖고 왔고, 이 햄은 우리 이남 어머니께서 어, 각, 어, 가져오셨습니다. 우리 전병진 봉사자도 이렇게 오늘 오셔갖고 예, 준비를 하고 있고, 한 삼십 년은 저 혼자 온 길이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도와주시고 함께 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이렇게 주방이 분주합니다. 오늘 우리 예, 봉사자들이 예, 저도 오늘 기분이 좋습니다. 어떤 나무를 뜯어왔는데 한번 바깥에 나와볼까요? 예, 고사리입니다. 고사리. 예, 고사리 이렇게 많이 채취를 했습니다. 또한 이거는 예, 까죽나무라고 합니다. 까죽나무, 어, 돈나물, 돈나물도 이렇게 판매를 한다고 노인분들이 이렇게 진열을 해놨습니다. 이건 산마늘, 산마늘, 이거는 비지입니다. 비지는 아주 없어서 못 팔 정도로 많은 분들이 예, 호응도가 아, 높습니다. 그리고 이건 미리 가져갈 분들이 예, 주문이 예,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예, 다녀왔고 또 다녀갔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 주제는 함께하면 즐겁습니다. 함께하면 즐겁습니다는 주제로, 주제로 오늘 취재를 해보았습니다. 다음 더 좋은 주제를 갖고 만나 뵙겠습니다.
기력이 좀 부족하네. 기력이 좀 부족.